어쩌다 마주친사연.
민정 씨, 안녕하세요. 저 윤기 누나 되는 사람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제가 갑자기 연락해서 당황했죠?
괜찮습니다.
괜찮다니 다행이네요.
뭐 하실 말씀이라도.
우리 부모님 벌초하러 가야 되거든요.
벌초요?
윤기 결혼 전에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아무리 시부모님이 묻혀 계신다고 해도요.
아, 그럼요. 가야죠.
그럼 날짜 정해서 알려줄 테니 그리 알아요.
네. 벌초를 직접 한다고? 하, 그래도 뭐 오빠가 있으니까.
시부모님께 인사는 잘 드리고 왔어?
잘 드린 정도가 아니라 옆에 같이 묻힐 뻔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글쎄, 벌초를 나보고 다 하라잖아.
뭐? 시부모님 두 분 묘를 다?
그러니까 말이다. 아, 허리가 두 동강이 나는 줄 알았다.
오빠는 뭐하고?
그 집 전통이랜다.
뭐가?
새 식구가 벌초 직접 하는 거.
그런 건 남자들이 하는 거 아니야? 전문가 아니면 웬만한 남자들도 죽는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말이다.
오빠네 집 전통이라고 하니까 따를 수밖에 없었구나.
또 어떤 전통이 기다리고 있을지 두렵다.
뭐가 또 있겠니?
어깨를 빌 뿐이지. 뭐라고?
아, 뭘 그렇게 놀라?
어르신들을 다 찾아뵈라고?
어, 왜?
뭐가 왜야? 친척분들이 한두 분도 아니시고.
아, 우리 집 전통이야.
오빠도 같이 가는 거지?
아, 당연히 같이 가지.
아, 그럼 다행이고.
왜? 혼자 가고 싶어?
아니, 그분들이 어디 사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혼자 가?
그러니까 말이다.
오빠,
왜?
오빠네 집안 원래 이런 집안이었어?
뭐가?
이렇게 전통 따지는 집안이었냐고.
어이, 다들 그렇지 않아?
다들 그래? 누가?
각자 집안의 전통이 있는 거지. 그게 다 다를 뿐이고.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누가 그러냐고.
그래? 난 몰랐네.
몰랐어?
어, 몰랐어.
몰랐단 게 말이 되냐? 일부러 말 안 한 거지.
진짜 몰랐을 수도 있지.
정말?
나 친한 언니는 어르신들 돌아가시면 밤새워서 향 지키는 게 당연한 줄 알았대.
어머, 정말?
40 몇 년을 그런 줄 알고 살았는데 아니어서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
하긴 그런 거 말할 일이 많진 않겠다.
너네 오빠도 그런 걸 거야.
당연하게 여겨졌던 일들을 당연하게 하는 거라 이거지?
그렇지 않을까?
아, 그 당연한 일이 또 뭐가 있을지 걱정이다.
그러게, 그건 좀 걱정된다.
네? 뭘 한다고요?
뭘 그렇게 놀라?
가을 거지 추수를 직접 한다고요?
가서 돕는 거지. 어르신들한테 맡기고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사람 안 써요?
쓰지.
그럼 가서 지켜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일꾼들만 믿을 수는 없지. 같이 해야 보람도 되고.
<laughs> 보람이요?
왜? 농사일 처음 해봐?
네.
좋겠네. 처음 하는 일이 많아서.
무슨 뜻으로 하시는 말씀이세요?
진짜 부러워서 하는 말이야. 나는 어릴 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어서.
네.
암튼 주말 비워도 몸살 날 수도 있으니 월요일도 미리 빼두면 좋고 회사 가서 아프면 곤란하잖아.
위로야, 약 올리는 거야? 오빠, 나 이렇게는 못 살아.
뭘?
하루 건너 하루 온갖 집안 행사에.
에이, 이게 무슨 행사라고.
뭐? 뭐가 또 남았어?
어, 김장.
김장?
기대해.
뭘 말이야.
얼마나 힘들고 보람되는지.
약 올리는 거야?
아닌데? 아, 진짜 보람돼서 그러는 건데?
오빠나 실컷 보람 느끼세요.
아, 왜 그래?
나 오빠랑 결혼하고 살 빠진 거 안 보여?
어쩐지 더 예뻐 보이더라.
뭐?
여자들이 위고비니 마운자로니 다이어트에 돈 쏟아 붓는다는데 민정이 넌 돈 굳혔네?
말을 말자.
잘 생각했어.
뭐?
아, 그냥 그러려냐고 받아들이라고. 이게 다 우리 집 전통이니까.
전통 좋아하시네. 나 이렇게 못 살아.
왜 그러는데? 김치 담그다 기절했어?
그러면 괜찮게?
또 뭐가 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래.
뭐가?
제사 말이야.
제사?
겨울 다가오잖아. 돌아가신 분들이 줄줄이 사탕인데.
제사 음식도 손수하는 거야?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야 된대.
너무했네.
그치?
니네 오빠는 왜 그런 걸 진즉 얘기도 안 해줬대?
얘기해줬음. 장가 못 갈 걸 알았나 보지.
그거 귀책 사유 아니야?
내가 결혼을 한 건지 이 집안 종으로 들어온 건지 모르겠어.
오빠랑 잘 얘기해봐.
얘기한다고 달라질까?
안 달라지면...
모르겠어, 진짜. 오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왜?
나보고 죽으라고 해.
아, 그러니까 대체 왜?
제사 음식 손수 차리고 시간 맞춰서 늦게 제사 지내면 다음날 회사 일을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야? 진짜 죽으라는 거지.
에이, 아, 뭘 그깟 일로 죽냐?
내가 말했잖아. 나 살 빠졌다고. 빠질 것도 별로 없었는데 5kg나 빠졌다고.
나도 말했잖아. 남들은 다이어트 한다고 돈 쓰는데 돈 구돈이 좋은 거 아니냐고.
누가 살 빼고 싶대?
왜? 더 예뻐 보이고 좋은데?
너나 빼, 살!
뭐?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다이어트 돼서 좋겠다고? 다이어트 너나 하라고.
아이, 너 왜 그래?
결혼 전에 말했어야지. 집안일이 이러이러하니 그리 알아라. 말을 했어야지.
다 그런 거 아니야?
요즘 시대 누가 이렇게 살아?
그런가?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지 마.
아니, 난 진짜 몰랐어. 다들 우리처럼 사는 줄 알았지.
내가 말했잖아. 다들 우리처럼 안 산다고. 그런 말을 들었어야지.
아이, 별것도 아닌 걸로 너무 예민하게 군다.
별것도 아니라고? 이게?
앞으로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야, 너나 해.
뭐?
전통 운운하면 네가 할 일 나한테 떠넘기지 말고 네가 직접 하라고.
에이, 아이 그래도 어떻게 그래. 여자가 하는 게 우리 집 전통인데.
아, 그러셔. 그럼 나도 우리 집 전통 찾으러 나갈래.
뭐? 전통을 찾으러 나간다고? 어디로?
어디긴 어디야. 우리 친정집이지. 이제부터 우리 남남 되는 걸로 하고 각자의 전통은 각자가 알아서 챙기는 걸로? 오케이?
남남이 되다니. 아, 그게 무슨 소리야?
귓구멍 안 뚫렸니? 이혼하자는 거잖아. 이 꽉 막힌 놈아. 그럼 법정에서 봐.
아, 뭐? 지금 이혼을 하자고? 안 돼, 여보! 아니, 그건 절대 안 돼! 그건 우리 집 전통을 거스르는 일이란 말이야! 아이씨, 결혼하면 편할 줄 알았는데 결국 이렇게 되네. 우리 집 전통을 이해해줄 여자 어디 없나? 내 인생 구해줄 여자 어디 없어요? 아이씨, 인생 뭐 같네, 씨.